느헤미야 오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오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부터 제삼십이 년까지 십이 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사십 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백오십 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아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찐 양 여섯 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어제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느헤미야는 가난한 사람들을 더욱 힘들게 하였던 귀족들에 대하여서 경고의 말씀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귀족들이 가난한 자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또 높은 고리를 통하여서 그들의 이득을 취하였던 것입니다. 같은 민족끼리 어려울 때 서로 도와야지 이때를 이용하여 재산을 증식하려던 그런 돈 있는 자들에 대하여서 경고하였던 그런 말씀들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는 그런 귀족들에 비하여서 느헤미야 자신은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그것을 언급하며 전해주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유다 땅의 총독으로 그렇게 부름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부터 제삼십이 년까지 십이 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총독이라고 한다면은 그 땅에서 얻은 여러 소출들 또 세금들에 대하여서 일정 부분은 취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느헤미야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와 같은 것들을 받지 아니하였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부터 보면은 이전에 그 총독들은 어떻게 하였는가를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에게 양식과 포도주 또 은 사십 세겔을 빼앗게 되어집니다. 총독이 위에서 그렇게 하다 보니 밑에 있던 신하들도 여전히 똑같은 방법으로 백성들의 것을 빼앗지 않겠습니까? 사실상 이와 같은 것들은 이전부터 관례적으로 행하였던 그런 일들, 일들이라 볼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 자신도 관례대로 이와 같이 행한다 해도 누구, 누구 한 사람 그 느헤미야에게 책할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와 같은 일들을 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지금 백성들이 여러 어려움에 빠져 있고 또 힘들어하고 또 지금은 흉년으로 인하여서 더 고통스러워하는데 그 백성들에게 그와 같은 일들, 그들의 재산을 빼앗는 그런 일들은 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 한 사람만 배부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그 백성들을 압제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아주 잘못되었다는 것을 그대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실제 십오 절 말씀 뒷부분을 보게 되어지면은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서 내 이득만을 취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 이 경외한다는 표현 자체가 하나님을 지극히 두려워한다, 그런 의미이지 않겠습니까? 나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시는 그런 일들은 행하지 아니하겠노라, 그렇게 지금 느헤미야가 고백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십육 절에 보면은 느헤미야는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오로지 자신은 이 성벽을 재건하는 이 일에 집중하겠다는 것입니다.
총독이 먼저 솔선수범하다 보니까 그 밑에 있었던 신하들도 당연히 따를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보면 느헤미야가 거두어야 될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이들을 먹여야 되고 또 이들을 책임져 주어야 할 그런 상황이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백성들의 부역이 중하다는 것, 십팔 절에 보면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찐 양 여섯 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누구보다도 백성들만 생각하였던 그런 자세이지 않습니까? 백성들의 부역이 중하였다. 백성들이 지금 고통당하고 있는데 우리만 잘 먹고 우리만 잘 살지 않겠다는 그런 다짐이지 않겠습니까? 함께 일하면서 함께 수고하고 함께 달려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올바른 공동체라는 것을 느헤미야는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런 느헤미야의 행동을 들여다볼 때 참 지도자가 얼마나 소중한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나라를 다스리는 그런 지도자, 그 백성들의 아픔과 고통을 생각하며 자신을 희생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얼마나 소중한가를 다시금 돌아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새벽에도 우리가 이 땅의 지도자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 정말 느헤미야와 같은 그런 영적 리더십을 가지고 그런 리더십 가운데 잘 통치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십구 절에 보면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그러면서 여전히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게 되어집니다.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하게 되어졌던 모든 일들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 어떻게 하나님께서 외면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여서 살아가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여호와 그 경외의 신앙으로 살아가며 그 백성들을 향하여 그렇게 간절한 마음을 갖고 기도하는 그 느헤미야의 기도에 대하여서 하나님 분명하게 응답해 주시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사실 우리에게도 이런 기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렇게 살아갑니다. 경외하며 살다 보니까 때로는 손해도 있고 때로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들을 걸어가겠습니다. 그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를 드린다고 한다면 분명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며 가장 기뻐하시는 그런 기도이지 않겠습니까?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부터 보면은 예수님께서 비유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을 가리켜서 흔히 산상수훈이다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 그런 소중한 가르침을 전해주신 이후에 마지막 칠 장 이십사 절부터 모래 위에 지은 집, 또 반석 위에 지은 집, 그런 비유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런 가르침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모래 위에 지은 집, 반석 위에 지은 집, 어디에 집을 짓는 것이 훨씬 수월하겠습니까? 반석 위보다는 모래 위에다가 집을 짓는 것, 그 기초를 파기에도 또 건물을 쌓기에도 아주 쉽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두 집의 차이라는 것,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게 되어지자 그 기초가 어떠한가에 따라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경은 구체적으로 그 모래 위에 지은 집, 반석 위에 지은 집, 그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가를 분명하게 가르쳐 줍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육 절에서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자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그렇게 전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모래 위에 집을 지어야 된다, 그런 유혹을 받을 때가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세상적인 기준이지 않습니까? 또 악한 영적인 세력의 달콤한 유혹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은 세상적인 방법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그런 방법을 통하여서 빨리빨리 내 인생을 지어가는, 인생의 집을 지어가는 그런 선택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말씀대로 그렇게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힘듭니다. 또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내 인생길이 좀 지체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드는 경우들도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 바로 그리스도인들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조금 늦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행하게 되어지는 그런 삶을 선택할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느헤미야 같은 경우 분명히 그 진리들을 깨달을 수 있지 않습니까? 전에 했던 대로, 전에 방법대로, 전에 총독들이 해왔던 그 방향대로 그대로 따라 했던 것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기 때문에 오로지 백성들만을 바라보며 그렇게 살아갔던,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갔던 그의 삶들을 우리들은 들여다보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눈에 보일 때는 손에 대는 것 같지만은 이 땅에서는 큰 보상이 없을 수도 있지만은 그럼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쫓아가는 그런 지혜로운 자가 오늘 우리들에게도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바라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쫓아갈 수 있는 그런 다짐들, 그런 삶들이 온전히 우리 길들 가운데에도 펼쳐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느헤미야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진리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당시에 귀족들은 가난한 자들을 착취하며 또 많은 이자들을 통하여서 그들을 괴롭혔던 그런 삶을 살아갔지만, 느헤미야는 오직 백성을 사랑하며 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갔던 것을 분명하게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 또한 이 땅을 살아나가면서 마귀의 유혹을 받을 때가 많이 있고 모래 위에 집을 지으라는 그런 세상의 달콤한 유혹들에 또 직면하는 경우들을 마주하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지만 우리도 그 느헤미야의 삶을 쫓아서 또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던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그런 삶을 쫓아서 조금 늦다 할지라도 온전한 방법을 택할 수 있는 그런 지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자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끝나는 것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행하게 되어지는 지혜자의 길을 걸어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많은 눈으로 인하여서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들에게 하나님 은혜의 손길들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또 이런 일들을 통하여서 힘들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들을 보살피시며 또 앞길들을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나이다. 오늘도 주의 전을 찾아와 기도하는 자들 가운데 더 큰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또 구하는 자들에게 약속해 주셨던 풍성한 은혜들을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어줄 것임을 하나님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신실하게 믿으며 오늘도 기도로 나아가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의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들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높여드리는 그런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